들쥐 이야기 많아. 사자와 들쥐. 사자와 들쥐. 사자는 동물나라의 왕이에요. 숲속은 모두 살는 무서워서 벌벌 떨답니다. 어느 날 조그만 쥐가 먹을 것을 찾아 여기저기 땅바닥을 뒤지고 있었어요. 한참 다니다가 커다란 발톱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일어나서 보니까 사자의 발 사이에 있었어요. 아이쿠, 난 이제 꼼짝없이 죽었구나. 사자는 들쥐가 불쌍해서 그냥 보내주었어요. 사장님 고맙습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고 꼭 갚겠습니다. 허허, 동물나라 왕인 나에게 너 같은 꼬마쥐가 어떻게 은혜를 갚겠다는 거냐. 며칠이 지났어요. 사자는 사냥을 하다가 그만 그물에 걸리고 말았어요. 으헝! 사자는 몸부림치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나 그물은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그물은 더욱 사자를 조염했어요. 사자는 꼼짝 못하게 되었어요. 으엉! 이게 무슨 소리지? 숲속의 동물이 사자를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모두 달려왔어요. 아이고 죽겠다. 너희들 나 좀 살려다오. 사자가 모여든 동물들에게 말했어요. 우리같이 약한 동물들이 어떻게 사자를 구할 수 있겠어요. 동물들은 모두 돌아가 버렸어요. 마침 그때 들쥐가 지나가다가 사자를 그물에 갇혀 있는 것을 보고 뛰어왔어요. 사자님, 저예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아무도 못한 일을 내가 어떻게 해. 헤헤헤, 걱정 마세요. 들쥐는 날카로운 이빨로 그물을 갉아내었어요. 고맙다. 내가 아니었으면 꼼짝없이 죽을 뻔했다. 꼬마쥐가 구해준 큰 사자가 말했어요. 끝.